항상 오른손 먼저 시작합니다. 오른손으로 놓고 왼손으로 올리고. 자, 이제 모으기 할게요. 모으기도 오른손 먼저 합니다. 오른손으로 모으고 왼손으로 모으고. 333 컵 쌓기입니다. 순서는 왼쪽 거부터 오른쪽 순으로 합니다. 손은 오른손 먼저. 자, 오른손 놓고 왼손 올리고, 중간에 거 오른손 놓고 왼손 올리고, 제일 오른쪽 거 오른손 놓고 왼손 올리고. 네. 그 다음에 내리기 할게요. 자, 오른손 먼저 왼쪽 거부터 오른손 모으고 왼손 모으고, 오른손 모으고 왼손 모으고, 오른손 모으고 왼손 모으고. 네. 6개 컵 쌓기입니다. 오른손으로 먼저 합니다. 3개 컵을 잡고 오른쪽에 놓고, 왼손으로 2개 컵을 왼쪽에 놓고, 오른손으로 2개 올리고 왼손으로 하나 올리고, 오른손으로 하나 올리고, 컵 쌓기 끝. 컵 내리기 할게요. 오른손 먼저 사용합니다. 오른손으로 오른쪽 컵 3개 모으고, 왼손으로 왼쪽 컵 2개 모으고, 오른손으로 중앙으로 모으고 왼손 중앙으로 모으고. 363 컵 쌓기입니다. 순서는 왼쪽 거부터 오른쪽 순으로 하겠습니다. 오른손 먼저 놓고 왼손 올리고, 중간에 컵 6개는 오른손 3개 놓고 왼손 2개, 오른손 2개 올리고 왼손 하나 올리고, 오른손 하나 올리고, 제일 오른쪽 컵도 오른손 먼저 놓고 왼손 올리고, 자, 다음은 모으기 하겠습니다. 오른손 먼저, 오른손 모으고 왼손 모으고. 자, 오른손 3개 모으고 왼손 2개 모으고 오른손 중앙으로 왼손 중앙으로 모으고. 오른쪽 컵도 오른손 먼저 모으고 왼손 모으고.